네, 지도도 없이 깼습니다. 낡은 못으로. 그런 걸 모르고 하는 게 재미라고 생각해요, 저는. 그러니까 모르고 고생한 게 자기만의 게임 경험이 되잖아요. 똑같은 게임을 하는데 우리가 서로 다른 추억을 쌓잖아요. 근데 그 이유가 우리가 서로 모르는 포인트가 다르다는 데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처음부터 뭐 우리가 다 알고 하면 좋겠지만 어쩔 수 없이 잘 모르게 하게 되잖아요. 완벽할 수가 없으니까. 그런 게 저는 뭐 저의 재미 포인트라 생각하는데, 그래서 저한테 너무 안 알려주셔도 된다. <laughs> 그러니까 서로의 즐거움을 위해서. 그러니까 모르면 모르는 대로 하는 게 RPG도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나만의 추억이 되잖아요. 아, 내가 어떤 거를 모르고 그걸 제약 조건으로 해서 뭐 게임을 진행했다 이러면 그게 나만의 경험이 되는 거거든요. 나만의 어떤 모험이 되는 거고. 그게 소중한 경험이 되는 거죠. 제가 뭐 디비니티에서 침낭 없이 게임을 했던 거라든가 waypoint를 모르고 거의 엔딩까지 봤다든가 이런 게 하나의 이제 자기만의 추억 요소거든요. 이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너무 알 필요가 없다. 모르면 모르는 대로 그냥 몰라도 된다. 저는 게임에 그렇게 생각합니다. 완벽하지 않아도 되고 몰라도 되고 어설퍼도 되고 길을 헤매도 되고 길을 잃어도 되고 그냥 하면 된다. <laughs> 자기만의 방식으로 자기만의 역사를 써내려가면 된다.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. 꼭 알 필요가 없다. 모든 거를.